오늘 왕십리에 와서 곱창 먹으러 왔는데 동네에 자, 왕십리 로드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판에 500원이고요.
잘 잡아. 나오겠다, 야. 뽑는 거 아닌 거야, 이거?
탑. 얘
아니, 이렇게 이쁘게 해야
이름 뭐였더라? 무지였나?
엄청 잘 잡았어.
제발.
어이, 뽑기.
오, 가자.
나 오늘 한 번에요.
나이스. 역시 로드 뽑기. 어?
손에 줘서. 그냥 잡어.
그렇지. 자, 다음은 저 고릴라.
오, 엄청 잘 잡은 것 같은데, 나오겠는데.
가자.
엄청 잘 잡았어.
가자, 쭉.
오, 나온다. 싹스나, 싹스.
집에 가자.
강력한 토네이도 로드.
아,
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3, 2, 빨리, 빨리, 그냥, 그냥, 그냥.
에이.
<laughs> 이렇게 치면 되지, 이렇게 치면.
<laughs>
리자몽. 3, 2, 1. 50분 남았어. 오, 잘 탔다.
아, 이걸 빼내야 하네.
그거.
자, 6개 남았고요.
야, 그래도 5천에 3개. <laughs> 아니, 2개인가, 이거?
<laughs> 2개. 3개 갑시다.
아, 잘 잡았다.
오, 좋아.
아, 좀 빡쳤는데. 생각 잘해야 돼, 이거.
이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.
어?
괜찮을 것 같아.
좀 껴있을 것 같아. 오, 공 잡고 간다.
뭐지? <laughs>
이거 된 거 아닌가? 아, 잘 피해서 내려갈 수 있을까, 근데? 디테일한 컨트롤. 오, 아가스 옆통으로. 오, 잘 잡았다.
제발 가자.
쭉!
어?
아, 이거
박혀있는 것 같은데, 이거.
한 번만 지금처럼만 잡으면 되는데, 거의, 그러면 바로 나올 것 같은데?
제발, 제발, 오!
아, 오. 아, 근데 약간 꼬리 쪽 잡아야 되는데. 오! 아.
박혀있어, 꼬리가.
그러니까 약간 꼬리 쪽을 좀 잡아야 되지. 약간 너무 몸통 쪽 잡아서 그런 거 같네. 꼬리 쪽만 좀 잡아야 돼. 꼬리 쪽. 꼬리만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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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그렇지!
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나와, 나와. 오, 아유, 이제.
이제 나왔다, 이제 나왔어. 이제 나왔는데.
야, 이거 한 번. <laughs> 아, 요번에 꿈은 이루어지나요? 몸통 제대로 그냥 움켜 잡으면 한방각인데, 이거. 오, 아, 또 하필이면 집게가. 오, 나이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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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제발, 제발, 제발.
가자! 아.
자, 마지막이죠.
혹시 1,000원짜리 하나 있으세요? 바로 드릴게요. 자, 1,000원 넣고. 왜 안 먹죠?
잘 쳐.
자.
한 판을 라이딩 <laughs> 그냥 잡을 필요 없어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이씨. <laughs> 이렇게 쳐야지, 이거는.
<laughs> 나이스.
아유, 땅을 잡아야 되는데, 에이씨.
인형을 꺼내봅시다.
아, 아깝다. 한 판 더 해야 되는데.
자모.
자몽자몽, 리자몽.
예, 무지 같은 인형.
오, 무지.
집에 하나 있는데. 릴라 고릴라. 자, 오늘 3개, 6,000원 3개 뽑았습니다.
<laughs>
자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뭐 뽑았잖아, 이상한 거.
킹구라.
구라구라, 킹구라. 그래, 이게 이쁜 거야, 이거. 구라구라, 킹구라까지.
오늘 게이드 끝.
게이드, 안녕.